헤드프로 박대성의 방구석 집구석 골프레슨. 안녕하세요, 헤드프로 박대성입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올바른 백스윙 궤도 만드는 방법, 그리고 올바른 다운스윙 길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스윙이 올바른 길을 만들지 못하는 분들, 몸통 스윙? 뭐 이런 느낌 때문일까요? 몸의 움직임 방향대로 팔을 계속 보내서 굉장히 플랫하게 뒤로 처지는 스윙을 하면서 올바른 길을 못 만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팔의 움직임과 몸의 움직임은 다르죠. 팔은 이렇게 그냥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수직 움직임이고 몸은 수평 움직임. 이 두 개의 움직임이 만나서 기울어진 면 위에서 스윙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몸 움직임 방향대로만 이렇게 백스윙을 하게 되면 길을 어긋나게 되고, 또 백스윙은 클럽을 들어 올리는 거야 라는 얘기 때문에 팔을 들면서 또 이렇게 뒤로 처지면서 올바른 길을 못 만드는 경우가 있어요. 일단 이렇게 백스윙이 잘못 걸리면 다운스윙 길도 엉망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하는 연습이 필요해요. 이 연습을 하면 백스윙과 다운스윙이 저절로 좋아집니다. 네, 일단 벽에 완전히 등지고 뒤꿈치도 붙여서 쓴 다음에 발 하나 정도 요만큼 앞으로, 발 하나 정도 앞으로 나와서 쓰면 됩니다. 자, 발 하나 정도 앞에서 섰으면 이 상태에서 셋업을 만들어 놓고 백스윙을 할 건데요. 백스윙이 플랫하거나 몸통 움직임 방향도 이렇게 도는 분들은 클럽이 이렇게 벽을 칠 거예요. 클럽 헤드가 벽에 닿지 않게 백스윙을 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백스윙을 올렸을 때 클럽 헤드가 벽에 닿지 않게 하는 백스윙, 이게 아주 올바른 길로 가는 백스윙이거든요. 아, 저는 지금 이 공간이 너무 좁아서 약간 제가 만든 짧은 채로 연습을 하고 있는데, 자, 긴 클럽으로 하셔도 괜찮아요. 자, 올라가서 딱 닿지 않게 백스윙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되는 건, 지난번 영상들에서도 제가 한번 백스윙 편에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왼쪽 어깨는 이렇게 살짝 지면 쪽으로 낮아진다. 옆구리, 음? 옆구리를 겨드랑이 밑쪽을 살짝 접는 정도로 백스윙을 해주게 되면 아주 좋은 백스윙이라고 말씀드렸던 레슨에 있는데요. 자, 클럽 헤드가 벽에 닿지 않게 하면서 왼쪽을 살짝 기울여준다. 이렇게 side bend를 만들어주면 아주 꽉 찬 백스윙 동작을 만들 수가 있어요. 백스윙의 아주 이상적인 궤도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헤드가 벽에 닿지 않게요. 그대로 올라가는 백스윙. 자, 이 상태에서 다운스윙 연습을 할 건데요. 다운스윙 때는 클럽 헤드가 벽에 닿을 수 있게 이렇게 최대한 내려올 수 있는 거, 내려올 수 있게 연습을 하는 거예요. 샤프트가 허리 높이, 샤프트가 지면이랑 거의 평행된 위치까지는 이 헤드가 벽에 계속 닿아서 내려온다 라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는 겁니다. 자, 닿지 않게 올라갔다가 쫙 이렇게 최대한 헤드가 벽에 닿아서 샤프트가 지면이랑 평행된 위치까지 내려온다 라고 하면 이상적인 다운스윙 궤도, 그 샬로잉 되는 그 다운스윙 궤도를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 이 상태로 스윙을 연결하는 건 어렵고요. 일단 백스윙의 올바른 길을 자꾸 자꾸 익히고 다운스윙의 길을 익히는 연습을 집에서 이 벽과 함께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 뭐 다음날 연습장 가서 이 느낌대로 스윙을 하게 되면 훨씬 더 좋은 샷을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헤드가 벽에 계속 닿는 느낌으로 샤프트가 지면으로, 지면에 평행될 때까지 내려오게 되면 오른 팔뚝 라인에 샤프트가 계속 걸려 들어오죠. 음, 아주 이상적인 다운스윙 궤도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벗어나면서 문제가 생기잖아요. 자, 올라갔으면 벽에 헤드가 계속 닿아 있는 느낌으로 요렇게 요렇게 내려오면 오른 팔뚝과 샤프트가 딱 걸려있는 느낌, 어, 걸려있는 동작이 보이시죠? 그러면 아주 이상적인 길로 다운스윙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크게 어려운 동작이 아니니까요. 벽이랑 함께 백스윙의 올바른 궤도, 그리고 다운스윙, 이상적인 다운스윙 궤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샷이 달라질 거예요. 음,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